아니, 제가 어제 돼지 꿈을 꿨지 뭐예요. 심지어 그 돼지들이 똥을 쌌다니까요. 이거 로또 가야겠죠? 행운 하면 네잎클로버죠. 이건 유럽에서 시작된 거래요. 나폴레옹이 전투 중에 입이 4개인 클로버를 보고 어? 이게 뭐지? 자세히 보려고 몸을 수그렸는데 그 위로 총알이 슝 지나갔대요. 그 기막힌 타이밍 이후로 네잎클로버 is 행운, 행운의 상징이 됐어요. 이번엔 일본! いらっしゃいませ. 일식집에서 이 고양이 많이 보셨죠? 고양이는 낯선 사람이 오면 앞발로 얼굴을 닦는 습성이 있는데 그걸 본따서 복 come on! 마네키네코를 만들었대요. 끌어들이는 고양이라는 뜻인데요. 오른발을 들면 재물, 왼발을 들면 사람을 부른다고 그러네요. 발을 높이 들수록 돈도 사람도 더 많이 부른다죠. 전 양손 높이 <laughs> 들어볼게요. Put your hands up! 그리고 요것도 많이 보셨죠? 드림캐처. 잘 때 머리맡에 걸어두면 나쁜 꿈이 그물에 걸려서 좋은 꿈만 꾼다는 겁니다. 한 인디언 할머니가 손자를 위해 처음 만들었다는데요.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좋더라고요. 그리고 행운을 주는 걸로 유명한 미국의 2달러. 이걸 배경화면으로 만들어주는 어플도 있더라고요. 짜잔! 2달러. 우리 돈으로 하면 2,400원 정도인데요. 그리 큰 돈도 아닌 2달러가 왜 행운을 상징하게 된 걸까요? 4달러. 아니, 2달러가 행운을 불러온다. 첫 번째 썰은 아메리칸 드림의 원조, 미국의 서부 개척 시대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당시 미국의 생각은 이랬어요. 국가를 빨리 발전시키고 싶다. 그럼 인구가 많아야겠네. 그럼 땅이 넓어야 하잖아. 서쪽으로 계속 땅을 넓혀갔는데요. 그대는 끝없이 펼쳐진 서부의 하늘을 바라볼 수 있는 것만으로도 행복하지 아니한가. 당시 미국의 제3대통령 토머스 제퍼슨이 나폴레옹으로부터 루이지애나주를 사면서 서부 개척은 그야말로 찐으로 핫하게 됐는데요. 그러다 1848년 제임스 마샬이라는 한 목수가 캘리포니아의 사막 한가운데서 신봤다! 아니, 금봤다! 사금을 발견한 겁니다. 이런 소문은 금방 나잖아요. 가만히 있을 수가 있나요? 짐을 싸들고 갑니다. 그 수가 25만 명 정도였대요. 그야말로 민족 대이동 골드러시인데요. 먼 길 혼자는 무섭고 외롭겠죠. 그래서 짝이 있는 2라는 숫자를 좋아했대요. 금맥을 찾아다니다가 둘이 만나면 너무 기뻐서 그래서 2를 좋아한다는 말도 있습니다. 이 사진 본 적 있으시죠? 미국 초대 대통령 중 가장 위대한 4명을 딱 조각한 건데요. 왼쪽부터 워싱턴, 제퍼슨, 루스벨트, 링컨 대통령. 아우, 다들 인물이 훤칠합니다. 사람들이 2라는 숫자를 좋아하게 된 서부 개척 시대를 본격적으로 열어설까요? 2달러 지폐 앞면 장식은 누구? 두구두구두구두구 토머스 제퍼슨! 토머스 제퍼슨 대통령은 당시 금 공급을 조사하기 위해 서부 캘리포니아를 직접 가기도 했죠. 당시 골드러시가 얼마나 뜨거웠는지 그 먼 중국에서도 산 넘고 물 건너 찾아왔다고 합니다. 청바지 브랜드 리바이스가 여기서 금광을 캐던 사람들을 위해 만들어진 건 다들 아시죠? 2달러는 1918년에 처음으로 발행이 됐는데요.
그때는 뒷면엔 전함이 있었어요. 혹시 집에 2달러 있으면 한번 확인해보세요. 이 그림이면 진짜 귀한 겁니다. 지금은 이 그림, 존 트럼볼의 독립선언 작품이죠. 화면 가운데 선언문을 제출하고 있는 토머스 제퍼슨, 오른쪽에는 함께 초안을 작성한 벤저민 프랭클린, 왼쪽에는 2대 대통령을 지낸 존 애덤스가 있습니다. 저도 2013년 버전으로 이렇게 갖고 있는데요. 미국에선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모나리자보다 더 유명한 게 이거랍니다. 2달러 지폐는 막상 많이 쓰진 않았대요. 1달러 지폐 2장을 내면 되니까요. 그리고 2라는 숫자 좋아하고 뭐 큰 금액도 아니고 그냥 킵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 1918년부터 2017년까지 약 100년 동안 딱 10번만 발행을 해서 희소성이 높아졌죠. 2달러가 행운을 준다. 두 번째 썰은 어떤 배가 전복이 됐는데 딱 한 명만 빼고 모두 죽었대요. 그 사람이 뭘 갖고 있었냐? 바로 2달러입니다. 사실 세 번째 썰이 제일 유명한데요. 한 배우를 왕비로 만들었다는 거예요. 응? 세계 여성들의 워너비백 이름을 붙인 사람, 아이들에게 공주 옷 그려볼래 했을 때 허리 잘로 풍성한 스커트를 그리죠. 그 패션을 유행시킨 사람, 바로 그레이스 켈리입니다. 1951년 데뷔한 그녀는 마릴린 먼로와 함께 할리우드 탑 여배우로 꼽혔는데요. 이름 그대로 그레이스, 우아함의 끝, 그레이스 켈리였죠. 와, 지금 봐도 독보적으로 아름답습니다. 그녀는 칸 국제영화제 참석차 프랑스를 방문했다가 모나코 왕궁의 사진 촬영 행사 초대를 받았습니다. 그때 모나코의 왕 레이니에 3세와 만나게 됐죠. 미모 이 정도인데 안 반했겠어요? 그녀가 있던 미국 필라델피아로 날아와 그레이스, 나의 궁전은 혼자 지내기엔 너무 넓어요. 12캐럿 다이아를 건네며 청혼합니다. 그렇게 그레이스 켈리에서 왕비 Princess 그레이스, 모나코 왕국의 왕비가 되죠. 동화 속 이야기가 실제로 일어난 건데요. 이게 상류사회라는 영화에 같이 출연한 배우 프랭크 시나트라에게 2달러를 선물로 받은 후에 일어난 겁니다. 이후로 2달러 지폐가 행운을 가져온다는 말이 더 크게 퍼져나갔대요. 모나코 역시 그레이스 켈리를 왕비로 맞아 그야말로 대운이 들어왔습니다. 우리나라 국토 작다고 하는데 모나코에 비하면 큰 거예요. 사람들이 잘 모르는 세계에서 두 번째로 작은 나라였는데 들었어? 그레이스 켈리가 거기 왕비가 됐대. 이렇게 유명해지면서 관광지로 발전을 했고요. 우월한 유전자를 얻었습니다. 피플지에서 뽑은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50인에 선정된 안드레아 왕자. 가만 보면 이 얼굴 외할머니 그레이스 켈리에서 온 것 보이시죠? 남동생 피에르도 만만치 않은 꽃미모고요. 여동생 샬롯도 엄청나요. 샬롯은 구찌 모델도 했습니다. 요즘은 인간 샤넬, 인간 디올 이런 말 많은데 원조 아닐까요?
2003년 서울 한복판에서도 행운의 2달러가 한복했습니다. 수억 원어치를 턴 고급 주택가 빈집털이범, 유력한 용의자를 잡았는데 정확한 증거가 없었어요. 그러다 그의 집에서 2달러 지폐가 발견됩니다. 워낙 귀한 지폐인데 어디서 났냐고 물어보니 남대문에서 샀다며 발뺌했죠. 하지만 그건 피해자 중 한 명이 선물 받았던 건데요. 워낙 소중한 거라 일련 번호까지 적어놓았어요. 그것이 결정적 증거가 되며 도둑은 쇠고랑을 찾습니다. 아무리 행운의 아이템이 있어도 저 위에서 다 보고 있나 봐요. 그쵸? 운칠기삼, 노력이 더 중요하다. 아니다. 운이 더 중요하다. 의견이 나뉘는데요. 어쨌든 하나만으론 완벽할 수 없다는 건 확실하겠죠. 그래서 우리는 행운을 준다면 응? 진짜? 솔깃하죠. 덕분에 2달러 참 다양하게 활용이 되는데요. 아, 근데 그거 아세요? 우리나라도 2018년 평창 동계올림픽 기념 2,000원권 지폐 한정판을 내놨어요. 발빠른 분들은 갖고 계실 텐데 2달러, 2,000원 가격도 비슷하죠. 우리나라 버전은 앞면은 스피드 스케이팅, 뒷면은 단원 김홍도 선생의 송화맹호도인데요. 실제 돈으로 사용할 수도 있지만 아무도 그렇게 안 썼죠. 간직하거나 10배 넘는 가격에 팔더라고요. 아, 이것도 저것도 없다고요? 그래도 괜찮아요. 제가 진짜 행운의 아이템 알려드릴게요. 바로 이게머니 좋아요 꾹, 구독 꾹! 아, 진짜입니다. 일단 해보세요. 그럼 지금까지 행운을 드리는 이게 머니였습니다.